아들 집 문 앞에서 며느리의 목소리를 우연히 들었습니다. 무식한년.
우리 시어머니 글자도 못 읽는 무식한 년이야.
그날 이후 68살 시어머니는 생애 마지막 복수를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톡톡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박영희 할머니는 반지하에서 홀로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우편함에 재개발 보상금 안내문이 도착했지만 글을 읽지 못하는 할머니는 아들에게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느리 서연이 직접 나서서 서류를 가져갔어요. 제가 다 처리해드릴게요. 친절한 말투였지만 할머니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동사무소에서 확인한 결과 며느리가 할머니의 사인을 위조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보상금을 가로채려던 며느리의 계획이 발각된 순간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법률 상담소를 찾아가 도움을 받았고 도서관에서 글공부도 시작했어요. 무식하다는 말을 들었지만 이제는 배우기로 결심한 겁니다. 2억 5천만 원의 보상금이 입금됐습니다. 며느리는 목적은 오로지 돈이었어요. 아무것도 모르던 아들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고 며느리와 아들이 무릎 꿇고 빌었지만 과연 할머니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하단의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방문해주세요.